동부와 함께하는 여정, 모두가 빛나는 순간. 이천이십사 년 서울시동부여성발전센터 성과보고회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서울시동부여성발전센터 송년 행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올 한 해 동안 동부여성발전센터에 보내주셨던 많은 관심과 사랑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보여드릴 동부여성발전센터 사업 성과 공유 영상은 헤이젠을 통해 제작된 가상의 아바타 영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새로운 시도를 통해 만들어졌으니 조금 부족하더라도 넓은 마음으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에 위치한 서울시 동부여성발전센터는 이천이 년에 처음 설립되었으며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는 예명대학원대학교 학교법인 매마학원에서 위탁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동부여성발전센터는 이에스지 라이프 시대 여성의 전문 잠재능력 개발을 통한 사회적 기여와 양성평등 실현을 미션으로 직업능력 개발과 지속가능한 고용 지원을 실현하는 최고의 여성 직업교육 및 취창업 지원 기관이 되고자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은아 센터장과 함께 교육팀, 취창업팀, 관리팀으로 센터 조직이 구성되어 있으며 총 오십삼 명의 직원들이 매사 적극적이고 열정적인 마음가짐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역사회 및 산업 분야 구인 수요에 기반하여 업종별 단계별로 운영하고 있는 취창업 직업훈련 교육 사업과 노동시장 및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여 미래 일자리 발굴을 위한 서울시 여성 미래 일자리 발굴 및 확산 사업과 기관 특화 교육 사업, 고부가 디지털 특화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인 수요가 높은 직종의 훈련 과정과 고부가가치 신기술 분야의 직업교육 훈련 과정, 여성가족부 새일 직업훈련 교육 사업을 매년 집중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재직자 및 직무 역량 강화를 목적으로 고용노동부 국민내일 배움카드 교육 사업을 운영하고 있으며 평생교육사 자격 취득을 위한 평생교육사 실습기관 및 서울특별시 평생학습관으로 지정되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취업 지원 사업은 이천십오 년부터 고용노동부, 여성가족부, 동부여성새로일하기센터로 지정되었으며 구인구직 취업 지원 사업, 경력 단절 예방 사업, 새일 여성 인턴 사업, 집단 상담 프로그램, 경력이음 사례관리 서비스 사업 등을 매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까지 최근 십 년 동안 교육 운영, 취창업 지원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업교육 운영 과정 수는 이천삼백오 개이며 삼만 삼천백삼십삼 명이 수료하였습니다. 생활문화교육은 칠백오십사 개의 과정이 있으며 총 구천오백삼십칠 명이 수료하였습니다. 취업 지원 실적입니다. 최근 십 년간 동부센터 구직 인원은 이만 삼백삼십사 명, 취업자 수는 구천팔백육십일 명입니다. 또한 여성특화 고부가가치 유망 비즈니스 업종 사십오 개의 여성기업을 매년 incubating하고 있으며 여성창업보육센터와 여성창업플라자 두 개의 창업보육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십 년간 총 사백오십구 개의 여성기업을 창업 지원하고 있으며 입주기업 누적 매출액은 약 백사십팔억입니다. 생활체육 프로그램으로 수영, 헬스와 지엑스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십 년간 수영교실 누적 이용 인원은 총 십일만 천이백삼십일 명이며 헬스교실은 총 만 칠천칠백팔십사 명이 이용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주요 행사 및 사업은 사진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더 나은 발전을 위한 센터 사업 설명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을 기념하여 장애인 인식 개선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에스지 경영을 실천하며 팔월 이십이일 에너지의 날을 기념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를 준비하며 상반기 평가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르완다 디지털 대사 프로그램 지원을 통한 디지털 문해율 증진을 위해 르완다 디지털 대사님들이 저희 센터를 방문하였습니다. 여성 미래 일자리와 서울시 기관 특화 교육사업, 여성가족부 고부가 디지털 특화사업 교육과정을 무사히 마치며 약 백팔십여 명의 교육생이 수료하였습니다. 안티에이징 발레, 셔플 댄스, 에이아이로 음악 만들기 등 열한 개의 다양한 직업 특강과 시니어 스마트폰 강의가 진행되었습니다. 동부여성발전센터 홍보 서포터즈 인브류 기자단의 역량 강화 교육과 온 오프라인 회의가 진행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동부여성발전센터와 함께하는 서울 우먼업페어가 열렸습니다. 같은 날 창업축제 동부마켓 동동데이가 진행되어 많은 분들이 방문해 주셨습니다. 경력 단절 예방의 날을 맞이하여 응원 메시지 캠페인이 건대 입구역 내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경력 단절 예방 지원 사업 기업 간담회가 진행되었습니다. 휴브리스의 기업 현장 면접과 설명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롭게 개설된 대강당 지엑스 프로그램입니다. 이십사 년에는 센터 시설 리뉴얼 공사가 많았는데요. 사컴퓨터실과 D스튜디오가 리뉴얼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영장과 탈의실도 공사를 통해 더욱 깔끔하게 리뉴얼 되었습니다. 기존의 분수대는 공사를 통해 이벤트홀로 리뉴얼 되었으며 헬스장 또한 최신 기구들과 쾌적한 환경으로 리뉴얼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동부여성발전센터 이천이십사 년 사업 성과 공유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헤이젠 에이아이 아바타 정은아였습니다.